이 아키하바라의 라지오 회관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거 애, 애니메이션의 피규어 성지인 것 같네요.
뭐 애니메이션 밖에 안, 안 파는 것 같아.
카드도 많이 팔고. 근데 이거 예전에는 못 봤는데 이거 언제 생긴 거지?
원래부터 있었던 것 같아.
아, 제가 관심이 없어서 몰랐나봐요. 삼십만 밖에, 삼십만 밖에 하잖아.
저희 아키하바라에 왔는데 이 무슨 그 우리 어릴 때 가지고 노는 카드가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는
이 귀멸의 칼날이다. 피신이 얘기했던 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뭐 요새 유행하는 애니메이션이래요.
작년에 많이 유행했지.
그 이게 저는 뭐 하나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진짜 이런 거 사러 온 사람 많나 봐요.
야, 근데 이게 아직도 있구나. 이게 강철의 연금술사라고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나온 애니메이션인데. 이거는
맞지? 생각보다 안 비싸다.
생각보다는 저렴하다. 보통 막 십만 원씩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퀄리티가 안 좋아서 그런가? 이건 좀 퀄리티 좋아 보이니까 좀 비싸다.
이거는 뭐지? 나 이거 처음 보는데.
근데 이런 도미카인가? 뭔가? 맞네. 도미카 맞네.
근데 시훈이 사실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사가서.
이거 해서 나중에 레-, 레이스 같은 거 할 수 있게 이렇게 그거 있을걸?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아니, 저 이거 애니메이션 재밌어. 이거 코드기어스라고. 이게 오른쪽 편에 있는 저 남자애 있잖아. 저 제 코드기어스 주인공인데 저 애니메이션 재밌어.
저는 참고로 애니메이션 짱구밖에 안 본답니다.
내, 내가 보는 애니메이션 이게 제일 재밌어. 소드아트온라인.
여기는 남편 전문 분야인데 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걸까요?
내가 해줄까? 이 동경굴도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인가 엄청 인기가 많았었어. 봐봐, 저긴 사십만 원 정도 하네. 삼만 구천팔백 원 하네.
이거 왜 사? 도대체.
이게 왜 사는지는 잘 모르겠어. 와, 드래곤볼이 아직도 있구나 이게. 잠깐만. 저기 여기 십, 십팔 호인데요. 이 크리링의 부인이죠. 여기는 가격이 천차만별이네요. 제 부인은 역시 차를 좋아하네요.
아, 아니 이게 칠천오백 엔이나 한다니까 이게. 말이 돼? 이게 팔만 원이래. 팔만 원. 이거 왜 사? 이거 케이에프씨 참 육만 원이야.
원펀맨.
어?
이 원펀맨.
아니 아니 중고 상품 같다. 가격이.
아, 하긴 좀 가격이 좀 착하긴 해. 하나도 모르겠다. 이게, 이게, 이게 아마 건담일까? 이거 오른쪽에 있는 게. 오른쪽에 있는 놈이. 이, 이, 이거, 이거, 외, 외, 외계 로봇 그 제일 약한 애. 자, 자크인가? 아, 아, 자크 맞네, 자크. 레벨 이네, 이거는 또.
포켓몬 유일하게 없는 거. 이, 이거 뭐더라? 이상의 풀. 거북왕.
이 거북은 원래 그 캐논 두 개 아니야?
리자드.
이거 왜 하나밖에 없어? 잠깐만, 이 팔에도 달렸는데 이상한데, 얘. 루피가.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왜 가격이 안 써져 있지? 오천 원이네?
가격 봐라. 내가 유일하게 아는 애니메이션인데 가격이.
이건 처남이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처남이 좋아하는 거, 처남이.
어허.
짱구, 짱구. 어, 이거는 포켓몬스터 이것도 알겠다.
이게, 이게 이, 이브이였나?
V.
이브이야?
이브이.
이브이 아니야, 이브이.
이브이.
어허. 야, 램, 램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간호사 램, 이거는 빨간 망토 램.
참 많이 알죠? 아. 카드가 만 이천팔백 엔이야.
여기 이십오 주년을 팔렸던 카드인데 만 이천팔백 원에 파네.
와.
이 나루토.
아는 거 하나 나왔다.
교수님 나 알아, 나루토?
세일러문. 아니, 세일러문.
아, 그건 세일러문이네. 건담도 있고.
울트라맨. 울트라맨 아니야, 울트라맨.
그렇잖아.
가면라이더.
아니, 이게 요거 일본에서는 신인 배우 있잖아. 여기 출연하면 무조건 승승장구하는 그, 그 길이래. 카드 게임 하는 곳이라고 해서 들어와 봤는데 여기는 진짜 매니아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카드 무슨 삼천 원이나 하냐 이거. 좀 많긴 많다? 아닌데? 몇 개 안 들었는데. 근데 이 카드 게임 하면 혼자서 못 하잖아.
진짜 돈 많이 벌겠다, 야. 이 종이 만드는 종이 쪼가리 만들.
그치. 종이 종아리에 뭐 이런 카드 가지고 배틀을 하는 거지.
이걸 아직 한 사람 있으니까 사야겠지?
그렇지. 이거 프로, 예전에 프로게임 뭐 있었어 이거. 한층 더 올라왔는데요. 이제 가격이 단위가 좀 바뀌었습니다.
야, 만 육천오백 엔이다. 와.
이 가, 가수 같은데 맞아.
이 지금 한 장이잖아, 이거. 한 장.
한, 아니, 아, 잠깐만. 이게 어, 한 장이야, 한 장.
와.
그냥 지금 당장 쓰고 있는 나는 이 사람 팬이요 이렇게 한 느낌인 것 같은데. 아, 그러고 보니까 이름 까먹었다 이거. 이 일, 연예인인갑다 이거. 이 한자 겁나 어려운데 이거 뭐라 이런 거야 이거.
아, 성우, 성우. 애니메이션 성우.
아, 성우야.
대박.
아, 그래. 이것도 그러고 보니까 성우 이름 막 다 맞추고 하는 사람 있더라고.
생각보다 싼데? 이거 중고인가?
몰라.
전시, 전시 판매품이라서 그런가?
아, 그래도 너무 싼데?
그러니까. 엄청 비싼 건가? 막 문방구 가면 백 원에 판매하던 거, 그런 거.
나 몰라요.
아직도 이런 게 있네요. 이런 거 안 해봤어? 옛날에 막 이런 걸로 우리 만들어봤다 이가 백 원, 백 원짜리.
안 해봤어. 안 했어.
와, 진짜 이건
이 뭐게?
리자몽.
<laughs> 이게 리자, 어, 이 망나뇽 아니야?
리자드. 얘가 리자드야. 얘가 리자몽. 아니야, 리자몽.
아니다, 이게 리자몽이야.
아니야, 얘 리자드야.
리자, 리, 아, 리자드라고?
그래, 리자도 돼 있다 이가.
리자 돈이잖아.
얘는 카이류래. 우리 다 틀려.
망나뇽 맞아, 이거.
클래시카.
이런 거 근데 모아두면 재밌겠다, 이런 거는. 맞지?
모아둬 봐요.
에스엘씨.
이, 이때는 얼마 정도 했어?
이거 만, 이거 만, 만드는 거야?
어?
이거 만드는 건가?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야. 다 프라모델이야.
음.
이거 옛날에 어릴 때 그거 봤던 거. 레이싱 게임.
이거 그거다. 분노의 질주 차.
아, 진짜? 다르게 생겼는데? 아, 근데 그 들어가 있구나. 이런 게 진짜 있어?
어, 어, 이거 진짜 차 있어. 몇 거면 있어.
사막에서 쓸 것 같은 차네. 와, 야, 이거는 차 많이 쓰면 예쁘긴 하겠다, 그래도.
야, 이거 만 칠천이백 엔이다. 이, 이 정도 크기 하면.
그러게.
엄청 비싸다. 만 구천팔백 원. 오, 차. 오, 이거 뭐야.
어이, 저번에 우리 미국에서 도와준 애, 비슷한, 미국에서 도와준 거랑 비슷하다.
에이엠지, 에이엠지.
그 미국에서 도와준 사람 차가 이런 느낌이었잖아.
야, 이거 비싸긴 한데, 이런 거는 그래도 좀 수집할 만하다. 이거 봐봐. 맥라렌 같은 것도 있고. 이건 뭐야? 이것도 맥라렌이네. 다 맥라렌이네. 와, 가격이 삼만 엔, 삼만 엔이야, 삼만 엔.
언제, 언제, 언제 사줄 수 있습니까? 람보르기니?
아, 이런 걸로는 사줄 수 있어.
아, 이런 건 필요 없어. 이거는 뭐 다 판매기?
자동 판매기도 이렇게 축소판으로 만들어놨어요. 와, 진짜 대단하다. 이거 화장실을, 화장실도 <laughs> 미니로 이렇게 만들어놨어.
헐, 자. 이게 변태네, 이거는.
아, 이런 거 사서 그거 미니 집 같은 거 꾸미고 가는 것다.
아, 아, 동생한테 물어봐야겠다.
아, 대박이다.
동생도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야. 마네킹을 사가지고 이걸 하나하나 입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종류가 진짜, 진짜 많은데, 이거 좀 센스가 있어야 잘 만들겠다. 이거는 좀 안 예쁘잖아. 야, 이런 거는 입어보면 예쁠 것 같은데.
진짜 이거는 알면 알수록 놀랍네. 야, 저기 이 속옷도 있어요, 속옷도. 와, 와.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를 공략한 코너인 것 같아.
음. 이런 걸 좋아하는 애들 있어?
그치. 있으니까 이거 봐봐. 솔드 아웃이잖아. 심지어 얘는 솔드 아웃이에요.
근데 이거를 왜 사는 거야, 이거는? 이건 잘 모르겠는데.
그거 아비비백 이거 걔, 걔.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야? 제 말을 안 들었던 부인이 드디어 가격을 봤습니다. 이게 백팔십만 원짜리, 아니, 십팔만 원짜리인데, 뭐 환산하면 한 거의 이백만 원쯤 되죠.
찍을 순 없는데 그 옆에 이 카드 대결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은근히 백팔십만 원짜리다.
이게 무슨 카드인데 좀 가격이 좀 나가네?
참 진짜 와, 대박이다.
지금 저기서 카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장난 아니다.
어디서 많이 본 풍경인데. 육만 이천칠백 원이라는데. 아니네.
네. 전 참고로 노란 색깔이랑 파란 색깔 섞여있는 눈이 좋더라고요. 빛은 이런 거 예쁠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진짜 싫어해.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 여자분.
귀여움, 귀여움이라는 거를 모르는 사람이구만.
진짜 장난 아니다.
이야. 무슨 마녀 피가 있었을 거야. 얘는 뭔지 모르겠다. 아, 돌피 드림이라고 하는 뭔가 애니메이션 있나 보네. 아닌데 근데 아, 돌피 드림이한테 만들어 놔는 거보다. 여기 세일러문도 여기서 만들었나봐. 돌피 드림이라고 하는 무슨 기획사가 있는가 보네.
아, 씨, 이래놓고 기획사가 있어.
게이머스 게임에 저런 게임 있었나?
아, 맞네.
우리 예전에 그 컴퓨터 살 때 저기 골목 들어갔다가 제가 부품 같은 거 많이 팔아.
안 먹어도 낫다.
근데 여기 먹을 만한 게 라면밖에 없.
우리 맨날 가려고 한.
응원하는 거야? 아, 이거 달려가는 거? 아, 이거 너무, 너무 밝다. 근데 이거 이천 원이나 하는데 이거 가격 맞는 거야?
스타일시 좋다가.
어,
아, 게임장, 게임장. 니 있잖아.
어, 있어.
그니까. 그거 뽑으려고 또 돈 할 거 아니야.
えちいかわとかリエラの景品ももちろんセガ秋葉原ご号館にございます。
그렇지.
いらっしゃいませ。ちいかわでは、ちいかわはですね、いっかいセガのたい焼きの近くに景品展開されております。お昼寝く
아, 여기 메이드가 다 있어요. 어?
동물이 니꾸를 증량하는데 이십구 퍼센트.
그러면 아 맞다, 이구가 그거잖아. 니쿠노히잖아. 니큐. 아, 이거 이에케라면 이거 좀 짭조름한데 맛있어.
안 먹어봤어.
근데 저거는 뭐 굳이 같이 먹을 만한 그런 느낌 아니야. 위에 보니까 저 메이드 카페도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데를 한번
근데 이거 내 혼자 가기는 좀 애매해.
한번 해봐야 돼.
그니까 그, 그, 그 뭐고, 형, 형, 형님이랑 처남이 아니면 내 그 동생이랑 친동생이랑 와서 한번 가야지.
몸이고.
혼자 가면 쭈구리 돼 있다니까. 네 명 가서 좀 놀리는 맛도 있어야지.
여기는 저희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그 야키토리 체인 토리키조쿠라고 합니다. 여기 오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리는 한 네 명 정도 앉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네, 여기 메뉴가 있어요.
이전에 세 명이네요. 여기서는 항상 캬베츠를 시켜줘야 됩니다. 이게 무한으로 리필할 수 있는 캬베츠인데 한 번만 시켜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공짜로 계속 먹을 수 있어요. 네, 이거 집어넣고요. 그리고 기간 한정 메뉴에 뭐 새로 나온 거 있나? 슈마이랑 홋카이도 나온 건 뭐야?
홋카이도 회사가
이제 밥 메뉴가 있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카마메시, 이게 제 삐순이가 이제 오늘은 밥을 먹고 싶다 했거든요. 그래서 미리 삼십 분 걸린다고 적혀 있으니까 미리 시켜놓을게요.
근데 카마메시 안 먹어.
어?
카마메시 안 좋아해.
토리바이탄면이 맛있어. 이거 맛있어.
그거니 먹어. 하나 하나 해. 하나 해. 그다음에 야키토리 도모를 먹을란다 차라리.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토리 조스이를 먹을까? 조스이로 먹자.
도리키조크
모모가 그 다리, 다리살 같은 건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귀족 타레.
기조쿠야끼라고 해서 이제 모모랑 무네가 있는데 모모는, 무네는 퍽퍽하니까 모모로 시킬게요. 근데 이게 스파이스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스파이스를 하나 시키고, 뭐 먹을래?
타레?
카레? 알았어. 그럼 타, 모모로 시킨다?
어, 그 타레 아닌데 쉬운데.
아, 쉬워요. 잠깐만, 카레 좀 어디 갔어?
앞에 앞에 맨 앞에.
이거야?
어.
아, 맞네.
일단은 천천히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나는 내가 킹무기 시키고.
다 나와요.
이렇게 많이 시켰나 우리?
세금 포함해서 천구백육십이 엔 정도 나옵니다. 얘가 사이즈인데 삼백이십팔 엔 정도 하거든요. 진짜 커요.
여기서 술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아서 하숙 때 많이 마시는 거예요.
아, 딱 마침 안주가 나왔네요. 이거 양배추 그 소스 뿌려서 먹는 건데 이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남편이 좋아하는 사와쇼라고 해서 소금 양념이 된 껍질이거든요.
카레, 간장, 간장 베이스로 만든 닭꼬치고요. 이, 이, 저는 확실히 이 파 들어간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어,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마이모노 데판야끼라고 해서 마를 이제 원재료로 해서 만든 철판구이인데 캬베츠를 주문했는데 벌써 네 번째 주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가격은 한 개 가격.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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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어가지고요. 저 이제는 몸에 좋다 생각하고 먹으면 약간 진짜 그 타코야키? 그 안에 속에 있는 게 좀 덜 익은 맛 맞지? 딱 그 맛이에요. 타코야키. 이렇게 해서 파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파랑 같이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아, 보여줘.
보이냐? 어,
안 맞, 핀트가 맞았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셔도 됩니다.
네, 아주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
역시 타레야, 타레.
네, 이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타레가 맛있고.
그릇을 몇 개 가져갔지만 저희가 이렇게 다 완전 깨끗하게 먹었고 이것도 네 번이나 리필해 먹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